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404번 문제. 자, 문제에서 별표의 규칙은 앞에 거 뒤에 거 곱하고 앞에 거 빼고 뒤에 거 더하면 되네요. 규칙에 따라서 식을 만들어 보면 앞에 거 뒤에 거 곱하고 앞에 거 빼고 뒤에 거 더하고 앞에 거 뒤에 거 곱하고 앞에 거 빼고 뒤에 거 더하고 는 0. 2차 방정식이죠? 내림차순을 정리할게요. 3x-2는 0. 인수분해가 되나요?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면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되죠. 2차 계수 곱하기 2, 1차 계수의 부호 바뀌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제곱 마이너스 4ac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7이 정답이네요. 1번.